자극 없이 매일 꾸준한 관리가 가능하도록 도와주는 SY 바자르입니다. SY 바자르 제품은 사용만으로 효과적인 피부관리가 가능한 기능성 화장품으로 보습과 진정을 위한 기초 홈케어에 사용하기 좋아요. 하루도 빼놓지 않고 사용해야 할 선크림은 자연스럽고 부드럽게 발리고 에센스가 가득한 마스크팩 한 장으로 나이트 케어까지 가능합니다. 탈모 완화 성분이 담긴 그래핀 샴푸는 향기까지 좋아 데일리 케어 제품으로 추천해요. 바자르 기초케어 전 제품은 미백 주름 개선 이중기능성 화장품으로 속건조를 잡아주고 피부 진정 케어에 도움을 주는 제품이에요. 끈적임 없는 사용감의 바자르 퓨어 토너는 세라마이드 NP와 히알루론산이 함유되어 수분 보습력을 유지해주고 병풀 추출물 등 천연 성분이 피부 개선과 영양 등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우윳빛 워터 제형 토너가 산뜻하게 발려서 화장솜에 묻혀 닥터케어 하기에도 좋아요. 바자르 하이드로 유스 모이스처라이저는 꽃 추출물과 허브 추출물이 함유되어 보습 케어와 함께 노화 방지 미백에 도움을 줄 수 있어요. 끈적이지 않는 가벼운 사용감으로 요즘 같은 날씨에도 듬뿍 발라주고 촉촉함을 그대로 느낄 수 있어 수분 진정 관리하기 좋은 제형이에요. 피부 장벽 케어에 도움을 주는 바자르 워터리 모이스처라이저 인 리치 크림은 번들거림 없이 쫀쫀한 영양감을 느낄 수 있어요. 세라마이드 NP와 판테놀이 함유되어서 피부 장벽 개선과 높은 보습력 유지에 도움을 줍니다.
반투명하고 watery한 크림의 수분력이 팩을 얹은 것만큼 좋아요. 바자르 선크림은 미백, 주름 개선, 자외선 차단 3종 기능성 화장품으로 번들거림이 적고 로션처럼 발리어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 백탁 없이 자연스러운 톤업이 가능해 메이크업 전 사용하기에도 좋습니다. 바자르 시카 릴렉싱 리페어 마스크팩은 병풀 추출물과 골드 디펜더를 함유해 피부 밸런스 케어에 도움을 줍니다. 고급 극세사 시트를 사용해 피부 자극을 최소화하고 넉넉한 에센스 양으로 마스크팩을 하는 동안 마르지 않아 보습 유지가 되고 들뜸 현상도 없어요. 하루 종일 외부 자극을 받은 피부도 빠르게 열을 내려 진정시켜주고 거칠어진 피부에도 이틀 연속 사용하니까 매끈해졌어요. 탈모 완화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원료와 흡수력에 도움을 주는 그래핀 DDS 함유로 두피와 모발 건강에 도움을 주는 바자르 그래핀 샴푸는 유해 의심 성분 21종을 무첨가한 제품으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요. 모발 탄력과 영양에 도움을 주고 기존 탈모 완화 샴푸 대비 쫀쫀한 거품과 탁월한 세정력까지 갖춘 누구나 사용할 수 있는 자극이 적은 약산성 샴푸예요. 기능성 화장품으로 효과적으로 케어하고 꾸준한 관리로 더 나은 컨디션으로 가꿀 수 있도록 도와주는 SY 바자르 화장품입니다.